아, 따야. 청송 사과가 아주 굉장히 빨갛게, 빨갛고 맛있게 생겼네. 자, 여러분, 이번에 그, 저, 포항에 갔을 때 박혜열님하고 박혜열님 사과 네 박스, 저도 한 박스 이렇게 사왔는데 몇 개 되지는 않지만은 이웃간에 이렇게 서로 나눠 먹고 하는 게, 예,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이제 일 가려고 찌개를 대고 있는데 그 이웃에 몇 집 되지도 않는데 어제 제가 또 그 동네에서 그나마 제가 그, 예, 젊은 축에 그 속하기 때문에 이 카렌다고 뭐고 이런 것도 얻어오면 좀 갖다 드리고, 웬만한 시골은 전부 이렇게 저 뭡니까, 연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시기 때문에, 예, 아유, 뭐 비록 사과 몇 개 하고 카렌다 한 개, 예, 이렇지만은, 아유, 날씨가 춥, 춥나 이렇게. 어휴, 추워라. 아줌마 어디 있어요? 사과 맛이나 좀 보라고.
어, 달력이.
야?
뭔 달력?
아니, 달력을, 이 달력,
고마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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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잡수라고.
그걸 가져와.
아니, 그, 청송 가가지고 좀 사왔어. 몇 개 안 되는데 좀 깎아 잡수라고. 달더라고.
어, 고마워.
몸은 좀 어때요?
아이고, 죽겠어.
이 달력을 저기 몇 개 없더라고.
어.
내가 한 개 더 갖다 줄게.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야, 세 개는 줘야 돼.
뭐 세 개, 두 개면 되지.
세 개.
아니, 저 우리 한 개씩 요번에 가이 며칠 있다 삼촌 와 이러더라고.
알았어.
어, 깎아 잡세요.
예, 잘 먹을게.
달아 가지고 청송 꿀사과요.
예.
예, 예.
뭐 사과
어, 뭐 그거는 그 금사과라는 거야. 황금사과.
예.
어, 포기보다 달아.
잘 먹을게.
한 개 더 갖다 드릴게요. 어이, 추워. 야, 날씨가.
아유, 날씨가 추워. 한국에만 해도 씨발 코로나 걸렸다는데.
아이고.
한국하고 지금 요새 한국하고 됐다는데. 지금 정선군에도 뭐 씨발 누가 한 오백여 명이라는데.
아이고, 참. 어.
어제 뉴스에 나오더라고.
아이고야, 날씨가.
정선군에도 뭐 백이십 명이
음. 아, 날씨가 아주 추워지네, 이제는. 날씨가 추워져. 아. 자, 우리 함도사님들 아시겠지만 저의 일상이 늘 뭐 이런 식 아닙니까? 특별히 다를 것도 없고, 제가 이렇게 저 카렌다를 어, 여기저기 댕기면서 이렇게 얻어오면은 형님 댁에도 갖다 드리고, 날씨는 추워지고, 아, 이제 춥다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 어이구, 추워라. 달력요. 야, 이 집은 뭐 완전히 역뜨끈뜨끈하네. 어우, 추워. 아이고, 이거 좋네. 이거 좋아. 아, 이거 빠개졌구나. 빠개졌어. 응? 이걸 하나 가져가야 되나? 자, 이게 나중에 쓸 데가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 좀 얻어, 얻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름한 거 좀 하나 있으면 가져가야 되는데, 두름한 거.
이걸 가져가나? 얼마나 하면 되지? 두 개만 있으면 되지. 내일 그럼 나무 끌어올려야 되겠네. 나무. 자, 연탄도 들여놔야 되고, 참 인생이 아주 누구 못지않게 아주 고달픈, 지금 정말 뭐라 그래야 되나, 이 정말 실정입니다, 여러분. 찌개도 내가 끓여서 먹어야지, 밥도 내가 해 먹어야지. 아, 요러면 두, 두 개씩 밖에 못 오는구나. 응? 두 개씩 밖에 못 와. 응? 연탄불 어떻게 됐나? 한번 보자. 아직 할 때가 안 됐네. 자, 제가 이걸 귀찮아 해가지고 조금 일을 좀 미루게 되면은 계속 일거리가 이렇게 많아지기 때문에. 어이구야, 바람이 이제는 진짜 장난이 아니네. 장난이 아니야. 이제 자, 요것도 제가 어제 안에 만들었는데 이 동네 눈이 많이 오게 되면은 이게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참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이렇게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눈에 폭 파묻히면 도대체 이게 어디에 있는지, 이게 바닥에 만약에 이렇게, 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눈이 싹 덮이면은 절대, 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야. 자, 연탄재도 버리고 아침에 이제 이 고산지대는 산나물도 그만 이렇게 쭈구리해져 버리고, 도깨비 집 주위에 있던 이쁜 단풍도 이제는 싹 사라지고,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는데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자꾸 가고 어쩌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아, 자, 저희 노모께서 이 컨디션 좋을 때는 가끔 찌개도 좀 해주시고 이러는데 연세가 워낙 고령이시다 보니까 이제는 그것도 기대하기가 이제 어렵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어봐. 내가 뭘 해야 되나? 아, 이제 찌개 끓여 먹고, 아, 데워 먹고. 아, 우리 아들이 어제 통닭 사다 놓은 게 있네. 여기 딱 보니까 이렇게 짠! 우리 아들, 아들 녀석이 아버지, 아버지하고 할머니 먹으라고 이렇게 맛있는 닭을 이렇게 사다 놨네요. 자, 이게 사과가 저 상하면 안 되니까 덮어놔야지. 여기가 지금 아직 불을 안 넣기 때문에 선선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어제 내가 뭘 사왔는데. 어, 이게 뭐야. 이제는 찌개만 데워, 데워가지고. 어이구야, 물이 진짜 물 하나는 끝내주는 집이야. 내가 봐도 이 강함, 응? 이 강력한 물줄기, 이 중간 강도의 물줄기, 이 쫄쫄거리는 물줄기. 이게 얘는 여름에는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 갈수기거든요. 근데 요게 무시하지 못하는 게, 에, 겨울에는 요렇게 나오는 게 이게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게 큰 통에나 받으면은 양이 조금 나오다가 또 꾸르륵 하고 이렇게 에, 조금 많이 나오죠 지금. 어차 어차. 그러니까 이렇게 양이 많이 나오다가 적게 나오다가 이런 식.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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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차 어이차 어이차. 아, 역시 물은 얘가 최고야. 아, 자, 아침에 요즘 몸이 안 좋으신 앞집 할머니 댁에 사과, 사과 한 몇 개나, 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뭐, 어, 별건 아니지만 이웃간에 서로 나눠 먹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 그래도 계단도 이렇게 만들고. 어제 에, 시청자님들 제가 그 통리장에 가가지고, 그리고 여기, 에, 여기가 제가 어제 아래 쉬는 날에 그, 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칠했어요. 이거 왜 이랬나 하면 여러분들 그 실방할 때 보셨겠지만은, 에, 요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빛 반사가 일어나고 이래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에, 뺑기칠을 했습니다. 뺑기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시멘트를 허겁지겁 하다 보니까 이, 이게 저 수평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다가 저 화덕을 좀 갖다 놓을 화덕자리인데 어디 맞나 모르겠네. 유튜브 하다 보면 참 별의별 게 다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 여기 딱 놓으면 수평이 맞아가지고 아싸 딱 붙여가지고 요래가지고 뭐 하여튼 머리는 나름대로 좋은 놈이야. 아, 딱 맞네. 딱 맞아. 고기도 구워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요 안에 있는 거는 요거는 여러분 저기 스텐이거든요. 스텐. 아주 두툼한 스텐인데 그 전에 그 고물값이 쌀 때, 예, 그때 제가 이걸 요렇게 희한하게 생긴 걸 저기 여덟 개인가 사다 놨었어요. 얘는 변질도 안 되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통리장에 가서 뭐를 샀느냐, 샀느냐 하면은, 가만 있어봐.
자, 어제 도깨비가 뭐를 뭐를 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도끼. 이거는 뭐, 뭐, 제끼고 할 때, 에, 이렇게 그, 어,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뭘 이렇게 제낀다. 이럴 때 필요한 그 튼튼한 그 일자 도라이버처럼 생긴 건데, 에, 우리가 대, 대꾸라 그러나 하여튼 뭐 그, 그런 걸로, 어, 하는 것보다 요런 작은 게, 뭐 예를 들어서 그 자동차의 그를 수리를 할 때 이걸로 이렇게 약간 덜어줘야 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만 원, 만 원 줬나? 만 원 주고 샀고. 자, 요거는 또, 어, 왜 샀느냐 하면은 이 도끼가 여기가 좀 이렇게 두툼해야 이게 나무를 그 빠개면은 잘 나가거든요, 이게. 자, 그래가지고 이것도 사고. 자, 자, 이렇게 대부분의 남자들이 다 그러 하시겠지만은, 예, 이거는 뭐 산골에 살다 보면은 뭘 예를 들어서 뭐 저 돌도 깨야 되고, 이 그 그런 묵직한 망치가 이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또 저기, 예, 집에서 뭘 깎거나, 아, 또 때려 박거나, 예, 나무를 또 이렇게 그, 어, 쪼개서 이렇게 그 떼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필요, 필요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저, 아, 근데 이 사람들이 잘 만들었네. 이게 딱, 이거 어디서 만들었어? 정의, 장신산업인가? 와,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빠진다는 얘기지. 야, 이게 정품 장신산업. 아, 이걸 앞으로 잘 눈여겨봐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 이게 저 손잡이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안 빠집니다. 아, 요, 요 물건이 참 잘 만들었네. 자, 아침에 어제 그 여러분들 그 통리장에 그, 어, 제가 그 갔었던 것 같은데. 아, 갔었던, 갔었지. 가서 성격을 하차 모셔드린 후에 뭐 쇼핑했는데 어제 요거 샀어요. 요거 저 큰 망치 한 자루, 도끼 두 자루, 이 저 뭐 들고 저 이렇게 제끼고 할 때 쓰는 큰 굵은 도라이버, 저 제일 굵은 손가락 굵기에 그 도라이버 하나 샀고, 아 요거 그리고 여러분 이, 이 태백 서희 농산물에서 사왔는데, 예, 안동 고구마라는 거거든요. 안동 고구마. 야, 근데 안동 고구마가 이렇게 달 줄은 몰랐네. 여기 보면 안동 고구마는 마사토에 재배되어 당도가 높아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안동 고구마가 그래서 달다 이런 얘기인데, 안동. 자, 저는 요즘에 여기 올라오면은 아주 저, 어, 뭐라 그럽니까? 아주 즐겁습니다, 여러분. 예, 이해가 안 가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소시민의 무슨 행복감이라 그럴까? 아, 참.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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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저만의, 예, 아담하고도 아늑한, 예, 반지하 오두막, 아, 또 둘러보면서, 어, 어, 뭐라 그럽니까? 기쁨을, 예, 느끼고 있습니다. 기쁨. 야! 그런 게 뭔 기쁨이냐? 이러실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여 한번 들어왔다 나가면요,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보세요. 그래도, 응? 나름대로 구색 갖추기에 다 와이파이 새로 깔고, 조명, 가스통 난로, 화로, 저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그 다음에 또 가스통을 이용한 거대한 굴뚝, 조명, 조명, 저 도마. 자, 여기서 뭐 무슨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국수 삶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럴 때 필요한, 어, 이렇게 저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가, 안 가시겠지만 저로서는 정말 행복하다. 어? 이해 갑니까? 여기서 들어앉아 있으면요, 기분이 싹 좋아져요.
아, 자, 얼마나 아늑하고, 응? 비록 이렇게 낡은 녹선 철판 이런 걸로 지었지만은 요렇게 들이다 보면은 아이구야, 저기 색깔을 저걸로 칠하는 게 더 이쁘네, 내가 봤을 때. 자, 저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저기 너무 비쳐서, 에, 카메라를 벽에다 대고 찍으면 막 얼룩덜룩한 게 이상해요. 그래서 어, 생각해 보니까 저기 저 함석판에 반사가 돼 가지고 그렇다 싶어서 어, 저렇게 급하게, 예, 색칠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그 이제 움막공사를 어, 다 했, 했다는 둥 뭐, 어, 이런 말씀을 예, 드렸는데, 왜 다 했다고 어, 하느냐 하면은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공사판에 쓰던 그 자재라서 이 구멍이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에 여기도 그렇고, 예, 싼 맛에 사오기는 했는데, 예, 이 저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요런 데 다 전부 이제 실리콘 처리를 했어요. 이렇게 빗물이 안 새게. 저 밑에도 그렇고 전부 이렇게 저 실리콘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공사가 아, 끝났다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깨비 집 뒤에서 바라보면은 끝도 없이 이어지는 골짜기, 저 끝은 어디 메뉴? 반지하, 도깨비 집 돌담 밑에 반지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 어, 쓸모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요. 이런, 이런 것도 비 안 맞게 지게도 데려다 놓고, 이제 앞으로 저 땔감도 좀 이렇게 해다가 아, 여기다 좀 쟁여 놓고, 어, 각종 공구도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보면은 뭐, 어?
연장에다가 톱에다가 벤치에다가 오만 걸 다 이렇게 올려놔도 널널한 저희 집이 저 조금 조금 이렇게 저기 뭐라 그럽니까, 그 특별히 뭐, 어, 좋은 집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에, 이렇게 뚝딱뚝딱 할 수도 있고, 어, 누가 뭐 그러, 그렇게 해도 뭐 뭐라 할 사람도 없고, 어, 아주 자유로운, 에, 그런, 크, 처음에는 어설프더니 그래도 비록 다 썩은 나무 이런 걸로 하긴 했지만은 나름대로, 아이고야 눈이 올라나 뭐 이렇나. 자, 그럼 여기저기 얼핏 보셔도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응? 구멍 뚫는 거, 박는 거, 자르는 거, 응? 아, 자, 우리 한부사님들 저 그전부터 보시던 분들이야 뭐 다 이렇게 간파하고 계시겠지만은 모르는 분들도 계시니까. 앞뒤 산이 우중충 눈이 올란가, 응? 주변 환경이 어느새 황량하구나. 참, 이런 것도 옛날에 탄광 일할 때 그때, 에, 탄광이 문 닫았을 때, 에, 사방에 이런 게 그 굴러 댕겼거든요. 저거 보고 저 막장 내루라 그러는데 뭐 레일 이래 있죠, 레일. 응? 이것도 다 없는 실력에 제가 뚝딱뚝딱 그래가지고, 자, 이것도 전부 내가 만들었는데 또 뭐 어떤 사람은 이거 보고 일 년도 안 가서 다 들고 일어날 것이다 이랬는데 들고 일어나긴 뭘가 들고, 들고 일어납니까? 아직도 한 개도 안 들고 일어났는데. 자, 누가 그 전에 그랬어요, 댓글에. 아, 저거 일 년 지나고 나면 다 들고 일어나고 깨지고 그럴 것이다 이랬는데, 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아, 아이고, 여기는 아직도 물이 나오네. 이게 원래 지금쯤이면은 이게 거의 끊어지는데 올해 날씨가 예상보다 그, 어, 포근합니다, 여러분. 와, 이제 빨리 챙겨 먹고 일 가야지. 와, 추우니까 이거 좀 닫아야. 아, 이웃 간에 이렇게, 예, 별건 아니지만 서로 이, 예, 도와주면서 이렇게 나눠 먹기도 하고, 어, 이런 게 좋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